아멘. 찬양을 부르고 있으면 계속 부르고 싶죠. 은혜, 은혜가 많죠. 옆 사람하고 인사하십니다. 샬롬, 샬롬. 오늘 아침에도 여전히 땅밟기를 하면서 산에 올라가서 하늘을 우, 그 우연히 쳐다보게 되었습니다. 비구름이 꽉 껴있어요. 이게 비가 올라고 하면은 우리 유장님 생각이 나죠. 밤새 잠을 못 주무셨겠구나. 비만 오면 몸이 먼저 아시는 분이에요. 또 홍성규 집사님 또 이 오늘 몸이 아파서 어떻게 교회 올지 모르겠다. 그래서 전화를 해보니까 전화를 꺼져 있어요. 몸이 상당히 이제 비만 오면 이렇게 몸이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 생각하면서 보니까 비구름이 꽉 껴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비가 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가 하늘을 보고 천지는 분변하여도 왜 이 시대를 분변하지 못하느냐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 이번 주간에 있었던 일들을 되돌아봅니다. 음, 터키 이스탄불에 백사십 명의 한국인들이 열 시간 감금되어 있었죠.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열 시간 만에 진압은 되었습니다만 그 총성이 공항에서 울려 퍼지고 그러면서 그냥 그 긴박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프랑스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해변 관광도시 니스라고 하는 곳에 서른한 살의 젊은 청년이 추록이 이십오 톤입니다. 우리 강 집사님이 가지신 차가 일 톤이죠, 그게.
몇 톤이에요? 일 톤, 일 톤 안 되나요?
영, 영, 영 점 삼 톤.
그, 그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게 수십 배, 이십오 톤입니다. 이십오 톤이니까 엄청 큰 트럭이더라고요. 트럭을 시속 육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다니면서 지그재그를 해가지고 사람을 깔아 죽이는 거예요. 이게 팔십사 명이 죽잖아요. 총으로 또 난사하고. 결국 경찰의 총에 이제 사살이 됐습니다만, 그 사건 듣고 또 떠오르는 사람이 있었어요. 저는 이 중부지방을 맡은, 중부지방 회장을 맡고 있는데, 서울지방이라고 있습니다. 한강 이구, 그 그리스도교 전체의 회장이 있어요. 전상호 목사님이 지금 필리핀에, 아니, 그 터키, 그 프랑스에 가 있거든요. 따님이 거기 있어서 한 한 달 동안 이제 여행 겸 이렇게 떠났는데, 그분이 문득 떠오르는 거예요. 혹시 거기 가지 않았을까? 카톡으로 이렇게 연락하다 보니까 그날도 그날 그거를 가려고 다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이 변경이 된 거예요. 다른 지역으로 간 거예요. 만일 그날 그, 그곳에 갔더라면, 그러면서 이제 가슴을 후련해 본 적이 있는데, 사실 지구촌이 계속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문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런던 시장이 모슬림이 됐다고 하는 거 아시죠? 국회의원이 삼선을 했어요. 그 시장 되자마자 그 시내버스 이 층 버스, 영국에 다녀오신, 런던에 다녀오신 분도 있습니다만 이 층 버스 거기에다가 알라를 찬양하라, 술람 알라 이렇게 해서 버스에다 대형 광고판을 다 해가지고 영국 시내 그러고 다닙니다. 근데 영국 사람들이 거기 다 머리 숙이고 알라를 찬양하라 안에 그 속에 머리 숙이고 차고 다녀. 이 모슬림 백만 영국에 그 모슬림 국가가 지금 런던 시장, 그 런던의 수도의 시장이 모슬림 됐습니다. 프랑스의 모슬림 육백만입니다. 왜 프랑스에 저렇게 아이에스가 자꾸 집중 공격하느냐? 육백만이 모슬림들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요, 이 지구촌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구촌뿐만 아니다. 이 가정도 사단은 끊임없이 공격을 합니다. 자꾸 분열을 시키는 거예요. 부부 사이, 자녀, 부모와 자녀 사이. 자꾸 가정을 흔들어 놓는 거예요. 개인은 어떻습니까? 개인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꾸 흔들고 있어요. 지구촌이 흔들리고 있죠. 국가가 흔들리고 있죠. 가정이 흔들리고 있죠. 개인이 흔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진동치 아니할 나라가 있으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한번 찾아보세요. 히브리서 십이 장 한번 찾아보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바로 앞에 히브리서죠. 야고보서 다음 야고보서 앞에 히브리서 십이 장 몇 장만 넘기면 히브리서 십이 장 나오죠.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 보세요.
이십팔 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이십팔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그리고 보세요. 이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 진동치 못할 나라가 무슨 나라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교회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교회는 진동치 못할 나라예요. 흔들림이 없습니다. 지금 개인의 신앙이 흔들리고 가정이 흔들리고 국가가 흔들리고 세계가 흔들리지만 진동치 못할 나라가 있다. 흔들림이 없는 나라가 있다.
아멘.
그곳이 바로 교회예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신앙은 바로 그래서 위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사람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진동치 못할 나라에서 은혜를 받아야 돼요.
아멘.
교회 와서 은혜를 받아야 돼요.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아야 돼요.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주었단 말이죠. 어느 목사님이 쓴 책 중에 흔들리는 지구촌이라고 하는 그 책을 보면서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분이 이제 목, 어, 설교를 한 그 설교 요약집이었는데 거기 보면 흔들리는 지구촌. 지구촌이 안 흔들리는 게 없다는 거죠. 다 흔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만은 견고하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준 배경을 보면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이 무슨 장입니까? 믿음의 장이에요. 믿음의 선진들, 구약에서부터 지금 아담부터 시작해서 쭉 믿음의 선진들을 소개를 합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소개를 하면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러니까 믿음을 지킨 사람은 누구를 바라봤다고요? 예수 바라봤다고요. 예수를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 예수님께서 삼, 공생애 삼 년 동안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어요. 진동치 못할 나라를 선포했다는 거죠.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아멘.
예수를 바라보지 않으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세상을 보며 사람을 볼 때는 만족함이 없는 것이에요.
아멘.
그러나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만족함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을 등지고 십자가가 보인다고 하는 것이에요. 요즘에 한 일주일 동안 교회에서 자면서 기도하면서 매일 은혜 받은 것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 문 딱 열고 오면요, 이 십자가만 딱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십자가 아무 지금 전기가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십자가만 네모로 해가지고 딱 보이는 거예요. 즉 일주일 동안 그걸 경험하는데 참 그 속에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보기 그 말씀입니다. 사실 그 뭐 말씀을 묵상하면서 도대체 우리는 전기도 안 들어오는데 깜깜하거든. 밤이 깜깜한데 저 문만 딱 열면 십자가 되면 딱 빛이 보이는 거예요. 이제 참 한 주 동안 은혜를 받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 말씀이 나오는데 본문에 앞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보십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이, 이 산소망 있게 하시며, 이 베드로 전서 후서의 핵심 단어입니다. 산소망 있게 하시며. 지금 베드로 전서는 지금 그 수신자들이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및 비두, 비두니아와 흩어진 나그네, 디아스포라들입니다. 디아스포라들이 전부 지금 거기 살고 있는데 그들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편지를 쓰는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순종함과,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에요. 성령의 인도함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피뿌림이 무엇입니까? 복음이요 생명입니다. 예수가 피, 예수의 피가 없이는 생명이 살아날 수 없습니다. 예수의 피가 없이는 복음이 전파될 수 없습니다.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그 택하심을 입은 자 그들에게 편지하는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산소망이 있게 하리라. 이 말씀은요, 그 당시에 네로 황제가 로마의 황제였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불태워서 죽이고 원형 경기장에서 짐승의 가죽을 입혀서 사자로 사자밥이 되게 하고, 그 시대입니다. 그 시대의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를 쓰면서 이러한 핍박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현실 속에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게 되면 산 소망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핍박이 심하면 심할수록 산 소망을 붙들지 않으면 핍박에 넘어지고 고난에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부르심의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택해주셨어요. 부르심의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도리어 복을 빌라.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뭐예요? 도리어 복을 빌라. 이 복을 빌라가 핵심입니다, 이게. 그런데 그 앞전에 팔 절 첫 단어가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초등학교 다닐 때, 중학교 다닐 때 교장 선생님 나오셔서 훈시를 하십니다. 훈시를 하시면 이제 그 듣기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애들이 그냥 자다가도 벌떡 깨 마지막이다. 근데 또 다시 끝으로 얘기합니다. 아니, 마지막에 있으면 마지막이지 왜 또 끝으로 또 해. 이 베드로 사도가요, 지금 공부를 많이 했습니까? 적게 했습니까? 적게 했어요. 적게 해가지고 지금 이 마지막으로가 나올 단어가 아닙니다. 지금 보세요. 문장이 베드로 전서 오 장까지 이어갑니다. 근데 삼 장에서 지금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요, 제가 늘 이렇게 관심 갖고 읽는 부분이 그래요. 베드로는 어부 출신입니다. 근데 예루살렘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어때요?
많이
아주 지식이 박식하신 분이에요. 그럼 배, 바울이 가서 복음 전한 데는 어디입니까? 저 복음 안 들어간 필리핀 미지, 미지의 세계나 인도네시아 그 골짜기 예수 전혀 모르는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무엇만 얘기를 해야 됩니까?
복음만
복음만 얘기를 해야 돼요. 뭐 그 사람들이 배우지 못했으니까요. 그럼 베드로는 어때요? 지식이 없어요.
없으니까
그러니까 무엇만 얘기를 해야 돼요?
복음만.
복음만. 저도 전라북도 진안군 상제면 월포리 대고평에서 태어나가지고 꼴짝꼴짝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토끼하고 발 맞추는 동네에서 태어났어요. 제가 목회할 장소는 농촌이지요. 서울 한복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왜 또 한복판에다 세워놓고. 제가 일 장 찬송 그 가사를 참 은혜를 받았는데 일 장 찬송 그 보세요. 지나온 모든 세월들 뒤돌아보아도 이 찬송을 보면서 참 한 제 인생을 이렇게 쭉 다시 한번 돌아봤거든요. 지금 우리가 시험을 받고 있는데 삼 차 시험, 일 차 시험 때 구십 년도에 일 차 시험을 받았어요. 우리 교회에 있는 분들이 또 나가서 화목교회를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구십일 년 일월 일일 날 동서 화목그리스도가 탄생합니다. 그때 뭐 잠깐이었어요. 한 육 개월 정도 시험을 잘 통과하고 나니까 교회가 아주 평온해졌습니다. 그, 그리고 이제 몇 년 전에 또 교회 원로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두 분의 장로님 그리고 사업하신 모든 분들이 한 이십 분이 교회를 나갈 때 그때 제 심정은요, 밥을 먹어도 이게 밥이 아니고 모래알 씹는 것. 사 개월 동안 그렇게 고통이 있었습니다. 근데 새벽에 어느 날 기도하는데 그때 필리핀 두 교회 세울 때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새벽에 무릎을 꿇으니까 새벽기도 끝나고 무릎을 꿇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야, 너희 교회가 필리핀에 두 교회를 세웠잖냐. 그러면 한국에도 한 교회를 세운 걸로 하면 되지 않냐. 그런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신혼교회 무슨 행사가 있으면 제일 먼저 가서 참석을 했습니다. 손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음을 푸니까 그렇게 마음이 평안한 것이에요. 이제 세 번째 이 시험을 보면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시험 때 더 크게 역사하신 것은 그때에 우리 교회가 필리핀에 선교할 여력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그 나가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는 동서화목교회는 필리핀 선교 끝났다. 뭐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었습니다. 일 년 동안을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근데 그 이 년째에 무슨 역사가 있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이 년째에 필리핀에 다섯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때부터 필리핀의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그때 그 시련을 통해서, 두 번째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 깨달으면서 저는 이천십사 년도에 이 교회가 우리 시험이 올 때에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이 시험은 이천십육 년까지는 간다. 왜? 이천십칠 년에 우리 비전이 있습니다. 지금 십 년 동안 기도하는 비전이 있습니다.
아멘.
백 교회 건축과 백 명의 선교사 파송과 기도의 새로 삼백 명사 성경 구축 세계 선교센터를 위해서 계속 십 년 동안 기도해 왔습니다. 제가 그때 이천십사 년 시작할 때 이것은 이천십육 년까지는 간다. 올해까지는 갈 겁니다. 그러나 올 지나면 끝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시험을 통해서 시험 때마다 큰 시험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영적으로는 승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육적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반드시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핵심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복을 빌라라고 했는데 그 복을 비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십자가를 체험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요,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야곱을 보세요. 야곱의 일생에서 언제 전환점, 키포인트가 언제입니까? 터닝포인트가 언제입니까? 어디입니까? 얍복강 강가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 동이 틀 때에 다리를 절뚝절뚝하고 다녔어요. 그 아침을 무, 무슨 아침이라고 해요? 브니엘 아침. 그 브니엘 아침을 그 맞이하면서 예수, 그 야곱의 이름이 바뀌어집니다. 야곱의 이름에서 무엇으로 바뀝니까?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이스라엘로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치유하고 하나님을 만나니까 그때부터는 이름도 바꿔서 쓰시는 거예요. 다메섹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어디입니까? 아, 바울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 질문이 잘못했습니다. 다, 답을 알려주고 저는 참 착해요. 답을 알려주고 문제를 내는 사람이에요.
바울이 터닝 포인트가 어디라고요? 다메섹. 제가 알려줬잖아요. 다메섹이 인생의 터닝 포인트예요. 예수를 만납니다. 그 일행에게 호련히 빛이 비춰서 일행이 다 쓰러집니다. 일행 중에 하늘의 음성 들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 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못 들었어요. 근데 사울이, 사울에게 예수님 나타나서 말씀해요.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니까 사울이 당신 누구신데 그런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예수를 그래서 만납니다. 예수를 체험합니다. 예수를 치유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는 거예요. 사울이라는 이름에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 큰 사람에서 작은 사람, 겸손하게. 그러면서 하나님 그때부터 쓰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은 바로 이 치유를 해야 합니다. 치유. 그래서 예수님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무슨 말입니까? 체휼하지 아니함이 아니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체휼했다는 말이에요. 체휼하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체휼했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입니까? 부정 플러스 부정은 강한 긍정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그냥 긍정이 아니라 강한 긍정을 나타낼 때는 부정 플러스 부정을 합니다. 강한 긍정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대제사장인데 모든 치유를 다 하신 거예요. 그 십자가의 죽음까지 치유, 치유를 하셨잖아요. 달라고 복을 받아서 그 복을 전하는 자가 됩니다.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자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유업으로 받게 하기 위함이라. 자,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궤후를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여 이를 쫓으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저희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낯은 악행하는 자를 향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여기 말씀을 보면요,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첫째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생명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그, 시, 그 재림의 때에 주님을 만나는 자들, 그 주님을 사모하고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 자들에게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라는 거예요. 왜 악한 말이 나옵니까? 내 속에 악이 있단 말이에요. 그 악이 그들의 입을 통해서 나옵니다. 아, 아, 혀를, 혀를 금하여. 그래서 우리는요, 혀를 보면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이빨이요, 신체 중에 가장 강합니다. 이빨은 갈비도 뜯고 다 합니다. 근데 이빨과 이빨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혀가 있습니다.
이빨이 강할까요? 혀가 강할까요? 혀가 강합니다. 부드러운 혀가 강합니다. 사람이 죽을, 죽을 때 이빨은 다 빠집니다. 뭐 칠십, 팔십 되면 이 안 빠지신 분이 없을 거예요. 다 이빨 빠집니다. 그런데 혀는 그대로 있습니다. 심장 다음에 오래 있는 것이 혀입니다. 혀는 부드러워요. 그런데 이, 이 혀가 악한 말을 할 때는 얼마나 악한지 몰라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혀를 길들일 사람이 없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그 혀를 통해서 악한 말을 하지 말라. 동시에 말씀. 길들일 사람이 없는데 혀를 통해서 악한 말을 하지 말라. 이것이 바로 복을 받는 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악을 행하고 어, 그 악을, 악에서 떠나라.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라. 궤휼을 말하지 말라. 그러면서 십일 절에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악에서 떠나라. 악의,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에서 떠나라. 이것이 복을 받은 자의 첫 번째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두 번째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악에서 떠나 무엇을 행하라고요? 선을 행하라고요. 선. 선이 무엇입니까? 최고의 선, 최고의 선이 무엇입니까? 생명 살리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의 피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 최고의 선이, 이것은 행하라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듣는 것이 아니라 전하는 것이, 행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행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엇을 구하라고요? 화평을 구하라. 에이, 에이레네라. 화평. 이 평화라고도 번역했는데, 이 하늘의 평화를 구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구해야 됩니까? 이 나라가 평화, 이 나라가 화평하게 해달라고 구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하고 마지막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를 쫓으라. 쫓으라. 기도하고 말씀에 붙들, 붙들림 바 되면 우리는 승리하는 것이고, 흩어지고 분쟁하게 되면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복을 비는 사람이에요. 축복하는 사람이에요. 악을 악으로 갚으면 안 됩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원수를 원수로 갚으면 안 됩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거, 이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호와의 눈은 악인을 향하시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지만 십이 장 결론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눈은 주의 낯은 악행하는 자를 향하시다. 주의 낯은, 낯이 무엇입니까? 주의 얼굴의 얼굴. 얼굴은 의인을 향하시기도 하지만 악인에게 향하신다. 그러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대신 갚아줄 텐데 왜 네가 앞서느냐 말이에요. 주의 낯은, 주의 얼굴은 의인을 향해서 은혜를 베풀고 평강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복을 빌어 주시지만은, 복을 주시지만은 또 여호와의 얼굴은 악인을 향해서 저희들을 심판하고 저주하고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 원수를 원수로 갚지 말라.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주님께서 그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자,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저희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낯은 악행하는 자, 자들을 향하여 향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